양평 감성 숙소 마이포레 더 카바농. 프랑스 니스의 작은 집 카바농에서 영감. 아담한 6평 규모 초소형 하우스. 작지만 알찬 공간 활용. 프라이빗 사우나 구비. 따뜻한 자쿠지까지 완비. 숲속에서 즐기는 힐링 타임. 바로 옆은 정미산 자연휴양림. 커플 소규모 여행자에게 딱. 작지만 완벽한 힐링 숙소. 실제 평점 4.9점 이상. 자연 휴식 감성 한 번에.